안녕하십니까. 월드부동산 서재유입니다. 지금부터 땅 매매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평군 서종면에 있는 땅으로서 천평인데 매매 금액은 이억 원입니다. 정보를 보겠습니다. 서종면 서후리에 있습니다. 면적은 삼천삼백오 제곱미터로서 천평입니다. 지목은 임야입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토지정보입니다. 국토이용계획으로 보전관리지역입니다. 다른 법령으로 자연보전권역이고 준보전산지입니다. 지역지구 등 지정 여부에 관한 법률을 볼 것 같으면 국토법으로 보전관리지역입니다. 다른 법령으로 준보전산지고 공장설립 승인지역입니다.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만 칠천오백 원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일월 일일 기준입니다. 명지고 경사는 왕경사입니다. 방위는 남향입니다. 세부 정보를 보겠습니다. 위치입니다. 토지 이용계획입니다. 지적도의 모습입니다. 양평군 서종면은 좌측 상단에 있습니다. 양평군 인구는 십이만여 명이 되겠습니다. 서종면 서후리 지역입니다. 보전관리지역입니다. 도로는 입구에까지는 도로가 나 있고 일부 들어가는 지역이 건설이 되어야 될 지역입니다. 주변 정보입니다. 보기 좋죠? 전원주택지로 적합지역입니다. 서울에서 삼십일 킬로미터 지점에 있으며 시간은 사십사 분 소요되고 있습니다. 현장 위치까지 서종면 서후리입니다. 매매 물건은 삼 개월이 지나면 계약이 체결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가성비가 좋은 땅을 매수를 하고 서울에서 가까운 곳을 선택을 하고 미래의 가치가 높은 땅에 투자를 하면 후회가 없겠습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좋은 인연 감사합니다. 정직과 신뢰로 보답하겠습니다.